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다랑이와 다솜이를 서, 소개할 건데요. 그러면 다솜이와 다랑이는 제 뒤에 있으니 한번 보시죠. 누가 다솜이고 누가 다랑이인지 잘 구분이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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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야! 아. 짜잔! 이 아이가 다랑이, 이 아이는 다솜이에요. 아이고, 쿠션같이 딱딱하니? 아니지? 아, 앉을 때 맨날 이렇게 앉아요. 오, 얘 잘 안 보이고. 얘가 안 보이고. 어, 내가 안 보이네? 이렇게 하면 얘가 안 보이고. 아, 몰라! 일단 이렇게 하거든요. 귀여워요. 너, 아, 아, 귀여워. 이렇게 해야 다 보이네? <coughs> 아, 맞다. 그리고 바비 인형도 있거든요. 산더미처럼 쌓였네요. 잠깐만요. 천천히 자연적으로 생기는 우리 강낭콩? 강낭콩 아닌가? 짜잔, 바비 인형인데요. 얘 원래 머리카락이 흰색이었어요. 그런데 제가 빗질하고 염색까지 다 해가지고 예뻐졌어요. 바비 인형 제가 어제 염색하는 영상을 올리긴 했는데 그게 사라져버렸어요. 얘는 이것 봐요. 핑크색도 있어요. 얘도 염색한 게 보이는데 이거 주황색 보이시죠? 이, 이 주황색이 바로 염색한 그 현장입니다. 그리고 얘도 염색을 했는데 얘는 그냥 머리카락 색이랑 똑같아서 염색이 잘 안 보이네요. 이 아이도 염색을 했습니다. 근데 사자머리 때문에 얘는 숱이 많아가지고 안 됐네요. 미미도 염색했는데 옷도 염색돼버렸어요. 구부리 머리가 더 예뻐졌어요. <coughs> 그리고 제가 귀여워하는 인형, 솜인형이 있거든요. 한번 애완동물 인형. 짜잔! 이건 누구나 다 아시는 잉어킹 인형이에요. 이 잉어킹 인형은 오빠가 제비 뽑, 아, 그 뽑기, 인형 뽑기 기계로 사줬어요. 뽑아줬어요. 그리고 이 토끼는 원래 얘 목줄 있었는데 오빠가 뜯어버렸어요. 나쁘네요.
오빠가 뜯어버려서 깡충이 때문에 귀 진짜 귀여워요. 그리고 이 아이는 그 만화에 보면은 곰만 나오는 그 영화, 영화다 만화 있죠. 그거의 검, 곰돌인데요. 귀여워요. <coughs> 그리고 이거는 큰이모 아기 사촌이었나? 사촌이라기엔 너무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데? 일단은 어떤 동생한, 제 동생한테 받았어요. 친동생인가? 그리고 이 아이는 옛날에 할아버지가 저한테 사주신 인형인데 이쪽에 목을 잡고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 구독해주세요. 죄송합니다. 응, 아, 네. 어, 아팠지. 어이씨.